목, 목포에서 오셨지 않습니까?
예, 예. 목포에서 오셨대요.
목포행 완행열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따.
<laughs> 으따, 누나들 신나버렸구만. 예, 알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목포 완행 열차. Let's go.
좋은 날 대부리 쇼잉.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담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안을 수 있게. 감사합니다.
누나들 어땠어요? 어땠어요? 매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인연이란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아, 모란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휘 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 인연이라 끈을 놓고 보내기 싫었다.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진다. 아 모라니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휘 떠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어우, 네. 어우, 박수까지 쳐주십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우리 누님들이 비가 와도 그렇게 앉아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대단히 감사를 드리고요.
예, 예. 비가 와도. 예, 예. 예.
예, 아, 우리 여기 독거노인 도시락 지원 자선 공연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유월에, 지난 유월에 어르신들을 모시고 또 맛있게 육백 분 모시고 식사도 맛있게 했는데 어, 좋은 것 같아요.
예, 육백 분 정도. 예.
이렇게 같이 공연도 하고 또 지원도 많이 해주시면 저희도 또 맛있게 어르신들하고 같이 밥도 먹고 어, 좋은 추억 쌓고 그런 무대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봉사로 하고 있습니다. 봉사로 하고 있고요. 비가 오지만 함께 응원해 주시는 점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빠른 노래 한 곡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빠른 노래요.
예.
어우, 알겠습니다. 어떤 노래를 또?
빠른 노래 뭐 듣고 싶으세요?
빠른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우리 누나들? 목포, 목포 누나들 빠른 거 좋아하는 거 있어요? 사랑의 트위스트 이런 거 합니까? 그런 거 싫어요?
아유, 우리 또 목포는 또 우리 요거 아니 아니 요걸로 갈게요.
어떤 거예요, 그러면? 비스, 비스, 뭐야?
우리 또 남진쌤 노래 가야죠 또. 예? 김건모의 빗속의 여인이요? 그럼 일어나서 다 춤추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잊지 못할.
골목길 해달랜데요?
예?
골목길이요.
아니, 빗속의 여인 한번 하고.
빗속에 고집 있어요.
예.
얘는 막 말 함부로 듣지 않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딱 있으면 빗속에 한다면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비가 오니까.
예, 아유, 비가 오는데 뭐 어떡합니까? 아까 비가 안 왔고 지금은 비가 오잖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응? 뭐야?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예, 예. 아싸, 좋다.
아싸!
예, 이거보다 잘할 겁니다. 예. 자,
아, 준비됐네요.
네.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같이 같이 갑시다 우리.
뭘 같이 가요?
권엠씨도 같이, 권엠씨도 같이 하는
아, 우리 누나들 일어섰어요.
빗속에, 예, 같이 같이 가. 어, 예, 예. Let's go party, 예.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 그 누나들을 잊지 못하네.
아우, 좋다.
노란 레인코트에
아, 춤도 잘 춰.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제일 잘 추시는 분 선물 하나 드려요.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맞춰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예! 헐! 아, 좋다. 오늘 술 드신 거 여기서 다 풀고 가시는 거예요. 딱 좋아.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어휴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아이, 좋다. 좋아요. 야, 스트레스 다 푸셨어요.
아우, 굉장히 또 춤사위가 화려. 비오는 거리. 어우, 좋네요. 노래 선곡 좋아요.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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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앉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say.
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그 길을 눈에 어리는 지난 얘기는 추억일까. 어, 그날도 비가 내렸어 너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너의 마음도 울고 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줘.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간 늦은 듯 뛰어와 미소 짓던 모습으로 어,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걸. 오늘도 구포 배터를 찾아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Begin Again 버스킹 팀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내리는 비에 울고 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줘.
이렇게 돌아가야 돼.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가 늦은 듯 뛰어와 미소 짓던 모습으로 사랑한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어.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발이 차가운 이 비를 멈출 수 있는 걸. 네, 어, 비가 오지만 비긴 어게인 독거노인 도시락 지원 공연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저희가 원래 어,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 버스킹 공연을 해야 되는데 오늘 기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버스킹은 이것으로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